자, <clears throat> 오늘 지수방정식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일단 지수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우리 방정식은 이제 뭐 해를 구하는 거니까 이제 해를 구할 건데, 지수방정식의 해는 이제 두 가지를 구해야 되는데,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기본해가 있습니다. 처음에 기본해는 근데 뭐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방정식이라는 거는 등호 등식인 거니까 말 그대로 기본해는 양쪽 양변이 같도록, 말 그대로 양변이 같도록 기본적인 당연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다른 해라고 해야 되나, 특이한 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지수 방정식, 다른 방정식 말고 지수 방정식에서는 좀 특별한 경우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밑이 1인 경우 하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지수가 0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밑이 1인 경우랑 지수가 0인 경우인데, 자, 밑이 1인 경우는 언제냐면 밑이 같을 때, 이렇게까지 일단 적어두세요. 밑이 같을 때 하고, 지수가 0인 경우는 지수가 같을 때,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일단 1번 기본해를 따져봅시다. 양변이 같아지려면 <clears throat> 밑은 같잖아요. 밑이 같으니까 얘는 지수끼리 같으면 되는 거죠. 이거는 2x-3 하면 얘가 좌변으로 다 이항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다. 그러면 얘가 x-1에 x-3은 0이다 하면 x가 1 또는 3 해서 기본 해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인 해. 그리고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 다른 해. 다른 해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문제는 보니까 밑이 같죠. 아, 밑이 같은 경우니까 뭐야? 밑이 같은 경우는 밑이 1이 되는 경우라는 이 또 다른 경우, 특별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x 플러스 2가 1이면 x는 마이너스 1, 1이라는 또 추가적으로 해가 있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1, 답 x는 해 x는 마이너스 1, 1, 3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게 밑이 1인 게 갑자기 왜 답이 되냐면, 자, 우리 <clears throat> 1에 뭐 x세제곱 플러스 5 이거랑 1에 뭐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8이 있을 때 여기 x값이 뭔지 상관이 없이 어떻게 두 개가 같아요. 왜냐하면 1의 거듭제곱은 그냥 1이고 1의 거듭제곱은 1이기 때문에 양변이 같아지는 거죠. 이걸 성립하는 거고, 그러면 두 번째로 지수가 같을 때는 뭐냐면 예를 들면 뭐 x 플러스 1에 x제곱하고 x세제곱 플러스 5에 뭐 x제곱 이런 경우, 이런 방정식인 경우는 지수가 같죠. 지수가 같으니까 특수한 해가, 특별한 다른 해가 뭐냐면 요 지수가 0이 되는 경우, 지수가 0이 되는, 지수가 같을 때 지수가 0이 되면 뭐예요? 우리 모든 숫자의 0제곱은 1이죠. 0제곱은 1이다 요거. 그렇기 때문에 양변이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다른 해, 또 다른 해들은 뭐가 있냐면 이렇게 <clears throat> 밑이 같을 때랑 지수가 같을 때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이 문제는 밑이 같을 때였다. 그래서 밑이 1인 경우까지 다른 해가 있는 겁니다. 기본 해랑 다른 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저 밑에 지수방정식 이렇게 있는데 근해분리도 있습니다. 일단 얘는 지수방정식 기본부터 볼 건데, 일단 지수방정식 이쪽이나 로그도 마찬가지고 지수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삼각함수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치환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치환. 그럼 치환은 일단 치환 어떤 반복되는 게 있으면은 어떤 문자로 한 문자로 치환을 합니다. 치환하고 그러면 치환했을 때 일단 그 치환을 하는 건 하는 건데 우리가 이 지수 로그 삼각함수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치환하면 항상 그 범위를 치환한 문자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가 항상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면 <clears throat> 치환하고 두 번째로 치환을 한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우리가 해야 될 목표, 우리 해야 될 거를 문제에서 원하는 거를 일단 목표를 일단 해야 하는 걸 하는 겁니다. 얻을 걸 구해낼 걸 구해내는 거야. 그 다음에 3번이 우리가 원하는 건 치환한 그 문자에 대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에 원래대로 돌아와 주면 돼. 원래대로 돌아오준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답을 얻어낼 수 있죠. 기본적으로 치환이라는 개념이 이렇게였는데, 자 그러면 이 문제도 보니까 4의 x제곱 해서 2의 x제곱의 제곱, 이거는 여러분들 많이 해봐서 다들 알죠? 이런 거 잘 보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얘가 이거고, 그러면 우리 처음에 치환을 어떻게 해요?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는 거 옛날에서 알고 있단 말이야. 이거 알고 있고, 치환했을 때 범위 생각하는데 2의 x제곱, 2의 x제곱 얘는 우리 지수함수는 함수로 생각하면 되죠. y는 2x에서 y값의 범위가, 왜냐면 얘는 t라고 했으니까 t는 y로 생각하면 돼서 함수에서 이렇게 되죠. 지수함수 2의 x제곱은. 그래서 y값은 0보다 크다. 그래서 얘는 범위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합니다. 치환한 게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laughs> 이거를 가지고 시작을 해서 우리는 t로 치환한 거에서 t제곱 마이너스 2t의 마이너스 8은 0이다 이렇게 나오죠. 나오고 그러면 t 마이너스 4에 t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게 치환해서 정리한 거죠. 요까지가 1번 한 거예요. 치환을 했습니다. 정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목표가 뭐냐면 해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해를 구하면 t값이 어떻게 돼요? T가 4 또는 마이너스 2라는 해를 구하게 되죠. 우리 이 문제는 근을 구하는 거니까 자, 해를 구해놨어요. 근데 우리는 해가 t를 원하는 게 아니고 이 방정식은 x에 대한 거니까 마지막에 원래대로 돌아와서 x를 구해야 되죠. 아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오면 t가 2의 x제곱이니까 2의 x제곱은 4 또는 2의 x제곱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처음에서 말했던 그 범위 있잖아요. 범위.
이 문제에서 범위는 치환한 거에 보면 0보다 크니까 아, 여기에서 이 <coughs> 넘어가면서 뭐가 있냐면 얘는 안 돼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t의 범위는 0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안 되고 그래서 얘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마지막으로 3번 원래대로 돌아와서 이제 정확한 해를 구하는 건데 해는 x니까 해를 x를 구하면 2죠, 2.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2다. 이렇게 엄청 자세하게 얘기했는데 별거 아닌 문제를 중간중간에 별거 아니지만 꼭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 치환하면 범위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치환을 한 다음에 우리 목표를 합니다. 해를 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정확하게 x니까 원래대로 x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그 돌아오는 와중에 이런 식으로 범위를 고려해서 이렇게 뭔가 더 따져야 되는 상황이 나오고 어쨌든 원래대로 돌아오면 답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합니다. 이게 이제 지수방정식의 기본 상황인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밑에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거예요. 근데 똑같긴 똑같은데 어떤 개념이 추가되냐면 여기 내가 위에 근의 분리라고 써놨죠. 근의 분리. 요게 2차 부등식의 맨 마지막에 나왔던 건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근의 분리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거 일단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그거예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일단 뭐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하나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오늘은 이것만 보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P보다 크다. 근데 두 근일 수도 있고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두 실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자, 우리 그러면 2차 방정식은 뭐랑 연결시켜 할 수 있냐면 2차 함수에서 x축과의 교점, 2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이 뭐냐면 2차 방정식에서 근이랑 같이 가는 거거든요. X축과의 교점은 2차 방정식에서 실근이랑 같이 갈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고 하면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에서 그 교점의 x좌표가 다 P보다 크다. 이 상황인 거예요, 이 상황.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는 걸 2차 함수 그래프로 해보면 이겁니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우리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이거를 원하는, 얘를 원하는 거야. 얘를 원하는데 이거를 그러면 이게 되려면 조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뭐냐면 일단 두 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첫 번째는 판별식 보는 거예요. 판별식. 자, 판별식을 보는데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랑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보통 둘 중에 하나를 보는데 이거는 언제냐면 두 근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두 실근이라고 하거나 문제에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언제냐면 두 서로 다른 두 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얘기했을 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2차 함수에서 축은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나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요거였어요. 뭐냐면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c는 여기에서 y는 이렇게 해가지고 y는 이렇게 해서 요거의 축이 이거였고, 그러면 자 뭐야, 얘가 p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지금 상황이 p죠. P 빨간색으로 써놓겠습니다. P보다 크죠. 이렇게 P보다 큰 데서 만나야 돼. 그러면 얘 축은 어떻게 됩니까? 요 축은 축이 여기란 말이에요. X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럼 요 축이 P보다 커야겠죠. P보다 커야 된다. 그죠? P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얘가 이 축이 P보다 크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자, 두 번째로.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세 번째는 경계에서 함수값이 이렇게 얘기할게요. 여기 했었거든요. 경계에서 함수값이 0보다 크다 이렇게요. 알겠네? 요거 이렇게 있었어요. 경계에서 함수값인데 이 상황에서 요 유형의 지금 요 상황에서 경계값은 뭐예요? P였죠. P. 모두 P보다 크다. P보다 크다 했으니까 요 P가 경계잖아요. 그럼 P에서의 함수값, 즉 우리 2차 함수식에 2차 식에다가 P를 대입한 거, P 대입한 거, 이 계산 결과가 0보다 크다. 이게 굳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할 필요 없는데, 자, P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큽니다. P를 대입한 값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자, 하고 그러면 이거를 파악을 해놓고, 그럼 요 문제는 위에서 했던 그 치환 요거 요 이제 치환하면 범위의 목표를 하고 원래대로 돌아간다. 이거를 하는 거에다가 요거 뭐야, 근의 분리 개념이 추가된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첫 번째 얘를 하는 과정 속에서 이 문제는 어려운 게 근의 분리가 들어갔다 이렇게요. 1번, 2번. 자, 그럼 봅시다. 자, 여기에서 <clears throat> 문제를 그대로 잘 가봅시다. 천천히 잘 가봐야 되거든요, 이게. 자, 첫 번째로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제일 처음에 시작이 뭐냐면 지수방정식이 처음에 주어진 지수방정식은 뭐에 대한 지수방정식이에요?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 거죠. 그 X에 대한 방정식이 X에 대한 방정식의 두 근이 1보다 크다. 그러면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이 뭐야? 두 근 하는데 얘 입장에서 X죠. 서로 다른 두 근 X가 어떻게 돼요? 1보다 크다. 이렇게죠.
서로 다른 두 근 x가 1보다 크다. 이 말인 거예요. 이 말. X 입장에서 서로 다른 두 근 x가 1보다 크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찾아놨고, 그러면 우리 첫 번째로 얘는 3의 x제곱이 반복이 되니까 치환을 이렇게 할 거죠. 3의 x제곱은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요 치환하면 범위, 이 범위를 어떻게, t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자, 서로 다른 두 근 x가 1보다 크다죠. 그러면 이 말을 여기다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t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요 말을 적용시키면 어떻게 돼요? 서로 다른 두 근 x가 1보다 크다. 그러면 x가 1보다 큰 거니까 얘를 t 입장으로 바꾸면은 서로 다른 두 근 t는 범위가 어떻게 돼? X가 1보다 크면은 3의 x제곱은 어떻게 돼요? X가 1보다 크다는 거는 3의 x제곱은 3보다 크다인 거. 괜찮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근 t는 3보다 크다로 바뀝니다. 즉 뭐냐면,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즉 결론을 내면은, 자, t 제곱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4의 t 더하기가 아니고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24a는 0. 이거는 <coughs> 3보다 큰, 아, 이거 정확히 이거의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3보다 크다. 이렇게 문제가 바뀐다고요. 알겠어요, 지금? 요게 뭐냐면, 자, <clears throat> 1번 한 거 1번. 뭐냐면 치환하잖아요. 치환 지금. 치환을 하고 있거든요. 치환하는데 첫 번째로 요 상황을 치환해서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근이 3보다 크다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식까지 다 한 거야. 10번. 1번의 결과, 치환의 결과는 식까지 다 치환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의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3보다 크다라는 요거로 바꿔놨죠, 상황을. 아시겠나요, 이제? 이렇게 요 상황을 서로 다른 두 근이 1보다 크다라는 거는 치환을 통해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하고 나면 우리 옆에서 했던 이거 2번 뭐야, 근의 분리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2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3보다 크다면 여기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3이 있고 이렇게 이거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나요? 그러면 1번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되죠? 판별식 서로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로 가야 하고, 그러면 얘 판별식 할 때 여러분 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ac 하면은 예, 요게 0보다 크다. 이거 계산하면 여러분 이게 <clears throat> 얘가 아까 계산했을 때 얘가 계산을 해보시면 여러분 계산 다 해보세요. 여러분들 해보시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a-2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계산해보세요. 제발 이거 여러분 그냥 적고 넘어가지 말고 계산하세요. 해봐야 돼. 전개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고, 그러면 이거인 a는 정확히 뭡니까? 이게 우리 제곱이 0보다 크다면 원래 제곱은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거기에서 모든 실수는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인 게 빠진 거지. 즉 0인 게 언제죠? A가 여기에서는 a가 2일 때 0인 거죠. 그거를 뺀 거야. 아, 그러면 얘는 모든 실수 중에서 요거 하나 뺀 겁니다. A는 2가 아닌 이거인 모든 실수인 겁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1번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거에서 여기서 나오는 거는 결과가 이겁니다. 첫 번째 1번의 결과 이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2번 해야겠죠. 2번 축. 축이 뭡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 하는 거니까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2에 a가 얘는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a 분의 b가 요즘 1차항의 계수가 이거죠. 계산하면은 약분 다 돼서 a 플러스 4거든요. 아, 그래서 마이너스 2a분의 b인 축이 얘는 뭐죠? <clears throat> 3이죠. 기준이 3이죠. 3보다 크다. 3보다 크다 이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A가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1보다 크다. 2번입니다. 1번의 결론, 2번의 결론. 그러면 마지막 3번은 뭐냐면 P에서의 함수값, 얘 경계 3에서 함수값, 그죠? 3에서의 함수값이 이렇게 0보다 커야 되죠. 이렇게. 그럼 3 대입하면 여기에다가 여러분 3을 대입한다고 식에다가. 알겠어요? 지금 여기? 여기다 3 대입한다. 그러면 여기 3 대입하면은 3 대입한 게 0보다 크다고 하면 얘가 뭐가 나오냐면은 <clears throat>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5가 0보다 작다라고 나오거든요. 이 계산해보라 했어요. 진짜로 이거. 아, 그 계산했는지 그래 확인을 해볼 테니까 주말에 오면은 자, 이렇게 나와요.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마지막 답은 뭐예요? <clears throat> 이거를 전부 다 만족시켜야 돼. 모두 만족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 전부 다 돼야지 요렇게 딱 요 상황에 딱 만족시키게 되거든요. 그러면 마지막 답은 어떻게 하나? 얘네들을 다 1, 2, 3번을 다 만족시켜야 되죠. 1, 2, 3번을. 1, 2, 3을 다 만족시켜야 돼. 그러면 자, 부등식 이렇게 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1, 2, 5, 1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얘가 일단 첫 번째 1번이 a가 2가 아닌 모든 실수, 2만 아니면 되죠. 이렇게 구멍 뚫려져 있으면서 2. 2가 아니어야 된다. 2는 아니어야 됩니다. 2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두 번째 2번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세 번째로 1에서 5 사이다. 1에서 5 사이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얘네들을 다 만족시키는 게 일단은 범위 만족시키는 게 여기죠. 이건데 이 문제는 뭐야? 여기서 2는 없애줘야 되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생기냐면은 요렇게 해서 2는 없고 요렇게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 해가 그러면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하고 2보다 크고 5보다 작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2를 없앤 거지. 여기서 2를 없애면 이렇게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어떻게 되냐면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거랑 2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요렇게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천천히 잘 정리를 해보셔야 합니다. 자, 처음에 일단 요거 자, 멈춰서 정리를 잘 해보시고 이거 중요해요. 마지막 것도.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에 뭐 그것도 있어요. 요거 겹치는 게 해. 뭐 괜찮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봅시다.